오늘은 어린 양 구출 게임을 만들어 볼게요.
뜯어줘.
로이랑. 이거 이렇게 탁 보자. 잡아봐. 잡아봐. 뭐 뜯어줄게. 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설명 줘도 되잖아, 맞지?
여기에서 이거 양을 먼저 떼야 돼요. 이렇게 떼야 돼요.
어, 잘못 빼면 두 개 아니야, 이건? 두 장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 떼야 되는데.
맞아.
그래서 뺄 수 있는데요.
아니?
잘, 어! <gasps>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건 안 필요해.
음. 누가 빨리 만들어서 양을 넣는 거야?
이거 쓸모없는 거야.
빨리 만들어서 양을 빨리 넣게야?
응.
좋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
맞지?
이거만 내 부서져 있는 거.
응?
괜찮아. 아빠, 이래도 괜찮아.
응? 음.
먼저 이렇게 꼽을 거니.
음.
이거는 대학교 하느님이 여자 같아요.
음. 그렇군.
여자 같아. 이렇게. 이게 빠르게.
나도 만든다.
어, 이게 좀 찢어졌네. 어, 괜찮아요.
살살 조심해서 뜯어라. 안 부러지게, 안 부서지게.
이거, 이거는 이쪽에 이어가지고 만들.
응. 이게 꼽는 거야?
응, 이렇게 두 개.
그렇게 해가지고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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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걸 만들어서 양 넣는 대결을 해볼 겁니다. 로이도 한 개, 저도 한 개, 두 개를 만들어서 각자 양을 누가 빠른 시간 안에 넣는지 대결할 겁니다.